사장님, 엄마 햄버거 하나만 만들어주세요. 네? 하윤이 그거 뭐 하는 건데? 치즈?
자요, 손님, 자요.
아니, 빵 만들어주셔야죠, 사장님. 빵 만들어주세요. 요렇게 만들어주세요. 요렇게. 아니, 요렇게 만들어주세요. 빵으로 해서.
나가세요.
응, 만들어주세요. 빵으로.
자요, 손님.
빵하고 만들어주세요.
안 돼요, 손님들 주세요.
햄버거 만들어주세요.
손님들, 손님들.
응. 네. 기다릴까요? 네.
근데 손님들
엄마 토마토도 넣어주세요.
남자도
네.
빵이도 줄게요.
빵 여기 있어요.
아니에요. 이거 땅이에요.
아, 네. 소스 뿌리는 거예요?
이것도
네.
저요.
네.
아, 앉아보세요. 자요.
고마워요. 엄마 먹어도 돼요? <gasps> 맛있겠다. 냠냠냠냠냠냠. 뭐 하는 거예요, 하윤이?
하나.
아, 토토 하나 주고 있는 거예요? 왜요? 하윤이 토토 자장자장 해주는 거예요? 노래 불러줘야지. 짜장, 짜장.
자장자장 하고 아니고 자장자장 안 하고 말아줘.
응. 응. 아, 토토와 자장자장 아니고 안아줄 거야? 알았어. 하윤이도 빵 먹을래요?
우와.
우와, 맛있겠다.
바다예요?
햄버거예요. 맛있어요?
네.
오.
하나 더 아실까요?
엄마도 먹을까요?
근데 아빠도 줄까요?
냠냠. 아빠도 줄 거예요?